지면으로부터 어, 에이치 원인 높이에서 풍속이 브이원이다. 지면으로부터 에이치 투인 높이로부터 풍속이 브이투다. 그럼 얘는 얘랑 이렇게 연결되고 에이치 투는 어, 풍속이 브이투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죠. 그때 대기 안정도 계수 K는 다음 식을 만족시킨다. 자, 주어진 식이 있고요. 자, 단 에이치 원보다는 에이치 투, 여기 나중 높이가 더 높다라는 얘기고요. 어, A 지역에서 지면으로부터 십이 미터와 삼십육 미터인 높이에서 풍속이 각각 이 미터 per sec와 팔 미터 per sec다. 라기지. 이게 그러면은 에이치 원, 에이치 투, 브이 원, 브이 투 이렇게 식이 하나 만들어진다 라는 얘기죠. 근데 이제 B 지역에서는 지면으로부터 십 미터와 구십 미터인 높이에서 풍속이 각각 A와 B일 때 두 지역의 대기 안정도 계수 K가 서로 같았을 때 B 나누기 A의 값을 한번 구해보자 라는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이게 A 지역에서 지금, 어, 에이치 원, 에이치 투, 브이 원, 브이 투가 주어졌으니까 이 식을 이제 만들 수가 있겠지. 식이 지금 브이 투 풍속 두 번째 거는 풍속 브이 원에다가 지금 에이치 투 나누기 에이치 원 그거 전체에 이 나누기 이 빼기 K승 이러한 관계가 만족한다고 그랬으니까 먼저 A 지역에다가 좀 대입을 하면 그 브이 투는 얼마야 지금? 어, 브이 원, 브이 투가 이하고 팔이야. 그럼 브이 투는 팔이네, 팔. 거기에 브이 원은 이가 되고 이렇게 하면서, 어, 여기가 에이치 투 나누기 에이치 원 요거 나누기 요거 삼십육 나누기 십이 이렇게 되었다 이거죠. 그럴 때 이 나누기 이 빼기 K. 자, 이러한 식이 하나 성립하더라 라는 얘기예요. 자, 그럴 때 B 지역에서는, B 지역에서는, 어, 풍속이 지금 A, B, 브이 원, 브이 투죠. 그럼 브이 투가 여기 와야 되니까 B가 이렇게 오고 여기 A가 오고요. 그때 높이가 십하고 구십이래. 여기가 구십, 여기가 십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됐을 때 여기는 똑같다 그랬어. 그랬을 때 뭘 구하다? B 나누기 B 나누기 요걸 이렇게 나누면 되겠죠. 그럼 요 값을 구하라는 얘기네. 그쵸? 자, 그런데 이제 이게 약분이 서로 되네. 자세히 보니까 지금 요 식에서, 어, 나누면 사가 사는 팔 나누기죠. 그 다음에 이거 안에가 삼이야. 삼. 삼 전체에, 음, 이 나누기 이 빼기 K. 자, 이 값은 이게 사가 되는 거고. 자, 여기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B 나누기 A. B 나누기 A. 그럼 이게 나눠진 거고, 요거 전체는 이제 안에가 구죠, 구.
구의 이 나누기 이 빼기 K. 자, 우리가 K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얘를 구하는 거니까 어, 요거를 알면 되는데, 자, 이거 전체를 어떻게 어떤 상수 m이라고 생각한다면 어, 삼의 m이 사가 되는 거죠. 자, 그럴 때 이걸 m이라고, 똑같은 m이잖아요, 이게. 자, 똑같은 m이니까 우리는 구의 m을 얼마로 본다? B 나누기 a로 본다라는 얘기죠. 어, 그럼 얘를 알 때 얘를 구하는 거잖아요. 그쵸? 구, 뭐 이게 구라는 건 삼의 제곱이니까, 그쵸? 어, 이 식은 지금 삼의 제곱에 음, m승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어, 삼의 m의 제곱과 같고요. 얘는 삼의 m승은 사잖아. 그래서 사의 제곱에서 그 값이 십육이다. 얘는 십육이다 라는 얘기네. 어, 그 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.